皆さんこんにちは。람제이센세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람제이 센세입니다. 네, 오늘은 ついでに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ついでに 뭐뭐 하는 김에. ついでに 뭐뭐 하는 김에. ついでに는 뭐뭐 하는 김에 라는 뜻입니다. A를 할 때 함께 B도 한다. A의 기회를 활용해서 B도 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목적은 A이고 일반적으로 B는 비교적 간단한 것을 나타냅니다. 그럼 접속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명사, 명사 플러스 のついでに. 그럼 예시를 통해서 알아볼까요? 散歩, 산책, 散歩のついでに, 산책하는 김에. 동사, 사전형, 타형 플러스 ついでに. 그럼 예시를 한번 볼까요? コンビニに行く, 편의점에 가다. コンビニに行くついでに, 편의점에 가는 김에. 네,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쇼츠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作る, 만들다. ついでに, 뭐뭐 하는 김에. 夕飯を作るついでに明日のお弁当も作ります. 저녁밥을 하는 김에 내일 도시락도 만듭니다. 買う, 사다. ついでに 뭐뭐 하는 김에. お弁当を買うついでにお茶も買った. 도시락을 사는 김에 차도 샀다. 買い物, 장보기. ついでに 뭐뭐 하는 김에. 買い物のついでにマックに寄りました. 장 보는 김에 맥도날드에 들렸습니다. 買い物に行く, 장 보러 가다. ついでに 뭐뭐 하는 김에. 買い物行くついでに宝くじ買ってきて. 장 보러 가는 김에 복권 사다 줘. 捨てる, 버리다. ついでに 뭐뭐 하는 김에. ついでにこれもお願い. 겸사겸사 이것도 부탁해. 捨てる, 버리다. ニコニコ, 싱글벙글. ニコニコ, 싱글벙글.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